잠시 이벤트 소개하고 가겠습니다. 자, 요거 이제 퓨리피카 샘퍼 프리머스 요 세트 세트발이 저희가 감사 선물로 어, 드리고 싶어요. 저희 마프라 코리아 꾸준히 댓글 달아주시는 몇몇 분이 계세요. 그 형님들 몇 분 하고 나머지는 요 이벤트 영상 올라가고 난 다음에 나는 마프라 찐팬이다, 찐팬 인증 해주시는 방법 자유롭게 디엠을 날려주셔도 되고, 블로그에다가 글 올려주시고 댓글로서 인증하셔도 되고, 자유롭게 찐팬 인증해주시면은 총 서른 분, 보내드릴 겁니다.
서른 분, 서른 분께
보내드릴 때는 저희가 따로 개인적으로 메시지를 보내셔서 보내, 보내드려서 당첨 안내 말씀드리고, 그리고 주소랑 연락처를 받아가지고 택배비까지 그냥 공짜, 택배비도 안 받고 드릴 겁니다. 아주 좋은 기회, 찐팬 인증 해주세요. 어, 오늘이 금요일이죠. 십일월 십삼일 금요일. 아마 오늘 오후 네 시 다음 주 월요일쯤에 컨테이너가 입항이 될 것 같습니다. 컨테이너 입항되면은 퓨리피카 사 점 오 리터 시데로 신제품 출시 이벤트를 진행할 건데, 퓨리피카 사 점 오 리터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께 퓨리피카 일 리터를 증정을 해드릴 거예요. 그리고 시데로 같은 경우에는 판매가가 이만 구천 원, 이만 구천 원 책정돼서 판매가 될 건데, 행사 기간 동안 이만 사천 원 판매가 진행될 겁니다. 요 이벤트는 어, 초기 삼천 개 물량 소진시까지고요. 이거 저희만 하는 게 아니고 저희와 같이 하시는 대리점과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조기 품절이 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 유념해 주시고, 수요일부터, 수요일이 며칠이지? 십일월 십팔일이었나? 수요일부터 그 다음 주 수요일까지 진행을 할 겁니다. 많은 사랑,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전에도 원래 했었지만 코로나 시작하면서 저희가 완전 죽어버렸는 마프라데이 이벤트, 마프라를 판매하고 계시는 세차장 업장에 저희가 찾아가서 그곳에 여러분들을 초대를 할 겁니다. 초대를 해서 마프라 라보 코스메티카 못 써보셨던 제품들 마음껏 쓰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릴 겁니다. 저희가 밥차 요렇게 준비해가지고 식사도 함께 하시고 얘기도 하시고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. 아직 위치 선정은 안 됐고요. 코로나가 제일 문제라서 요게 지금 조금 더 잠잠해지면은 진행을 할까 지금 계획 중입니다. 아, 망 코로나. 네. <laughs> 말이 너무 많나? 이 옷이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깨, 깨, 깨알 홍보, 깨알 홍보. 자, 요거 자, 새로 만든 지금 라보코스메티카 트랙슈트.
띠리리리리.
오늘 며칠이야? 십일월 십삼일인가? 아마 한 달 정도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저희가 시작했을 때는 단순히 저희 제품을 알리고 판매 증진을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했던 건 아니거든요. 그냥 저희가 이제 아, 많은 분들하고 소통도 하고 저희가 어떻게 일하는지, 그리고 저희 회사가 커가는 모습, 그런 걸 이제 찍고 싶었어요. 지금 그런 걸 많이 못해서 제가 아직 방송이 좀 익숙하지가 않아 가지고 그런 걸 못했는데, 앞으로는 어, 마프라 코리아의 직원들이 생활하는 모습, 그리고 우리가 뭐 일도 하고 노는 것, 그런 것도 한 번씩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음, 많은 관심과 사랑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